성경 공부를 하다 보면 이 재밌는 질문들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질문이 오늘 본문 4장 14절 하반절에 있는 질문이 나올 때가 있어요. 가인이 하는 말을 한번 보죠. 뭐라고 하죠? 물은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하죠. 자, 아담과 하와가 가인과 아벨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만나는 자가 있을까요? 그렇죠? 더구나 17절에 보면 가인에게 아내가 있어요. 이 아내는 어디서 왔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유신진화론에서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유인원이 진화하다가 신의 존재를 깨달은 첫 번째 인간이 아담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중국에 사람이 많았다라는 거죠. 당시에 존재하던 수많은 인류 집단 중에서 아담이 하나님께 택함받았다고 주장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좀 합리적인 것 같습니까? 문제가 해결되셨습니까? 근데 그렇게 해석을 하면 인간을 흙으로 창조하셨다는 성경 말씀이 왜곡이 되기 시작해요. 그럼 원죄의 문제도 문제가 되고요. 죄의 전가에 대한 부분도 신학적인 오류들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개혁주의 신학에서는 오늘 본문 3절에서 답을 찾습니다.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세월이 지난 후에 여호와께 드렸고. 아멘. 여기서 이 세월이 지난 후에라는 말은 날들의 끝에라는 원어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특별한 시간이 되었다라는 말이죠. 이 시간을 헬라어로 카이로스라고 부릅니다. 좀 들어본 적 있으신 단어죠. 카이로스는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특별한 시간을 의미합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날 때죠. 반대되는 개념이 크로노스인데요. 일상을 의미해요. 기계적으로 그냥 흘러가는 아무 일도 없는 것 같은 시간이죠. 그런데 이 두 시간 개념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카이로스, 특별한 사건이 일어났을 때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카이로스는 크로노스의 결과예요. 일상이 이어지고 아무 일 없는 것 같은 시간들이 이어진 끝에 특별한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일상도 특별한 시간도 모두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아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죠. 나의 일상을 통해 특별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숨겨진 크로노스가 있습니다. 얼마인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평범한 시간이 충분히 흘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이 끝나고 하나님의 때가 되었다라고 3절이 말하는 거죠. 그래서 좀 추론을 해보자 하면 창세기 5장 3절에 아담이 셋을 낳은 게 130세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은 그보다 전에 일어난 사건이다라고 이해할 수 있죠.
아담이 100세 정도 됐을 때 이런 가인과 아벨 일이 일어났을까라고 추정을 해본다면, 가정을 해본다면 가인과 아벨을 낳는 걸로 아담과 하와가 아무것도 안 하고 살았을까? 그게 아니에요. 아담과 하와는 가인과 아벨 외에도 수많은 자녀들을 계속해서 낳으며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명령 가운데 살았다라는 거죠. 창세기 5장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담은 셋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이 구절 보면서 끔찍하다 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어떻게 800년을 살면서 애들을 낳냐. 그런데 지금은 상상할 수 없는 이야기지만 처음 세상에서는 이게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말씀을 이루기 위한 오랜 시간의 크로노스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었던 거죠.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때가 되어서 3절부터 5절까지의 사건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사건이 일어납니까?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어요. 그때 아벨도 자기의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둘 다 제사를 드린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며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라고 기록합니다. 가인과 아벨 모두 자신에게 주신 열매를 하나님께 드렸죠. 농사하는 자니까 땅의 열매로, 양치는 자니까 양의 소산물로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는 받으시고 하나는 안 받으신 거예요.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성경 본문에 좀 집중해 봐야 됩니다. 본문은 아벨과 그의 제물, 가인과 그의 제물이라고 말해요. 제물보다 먼저 사람이 있는 거죠. 하나님은 제물보다 사람을 먼저 보시는 분이에요. 정확히는 그 사람의 믿음을 보시죠. 히브리서 11장 4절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제사의 어떤 제물의 액수나 어떤 제물의 형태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드린 사람의 믿음, 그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드리는가 아니면 의례적인 행위로 드리는가, 하나님 보시는 거죠. 가인과 아벨의 제사는 믿음의 차이였습니다. 아벨이 양의 피로 제물을 드려서 받으셨다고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보다는 믿음으로 해석하는 게 훨씬 더 건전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후에 가인의 반응이 이 해석을 지지하기 때문이죠. 창세기 4장 5절 하반절, 가인이 어떻게 하죠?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했어요. 매우 화가 나서 표정을 가릴 수 없을 정도가 된 거죠.
이 모습을 보면 한편으로는 가인이 이해가 됩니다. 여러분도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드렸는데 안 받으신다고 하면 화가 나지 않겠어요? 가인도 땀 흘려 얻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드린 거예요. 그런데 특별한 이유도 설명해 주지 않고 안 받으셨어요. 마음이 상하는 거죠. 거절감을 느꼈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거절감은 인간을 무너뜨리는 아주 강력한 감정입니다. 내가 거절당했다는 것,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한다는 것, 그건 마음에 큰 상처가 되죠. 가인이 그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6절과 7절을 말씀하세요. 우리 6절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가인의 마음을 찌르세요. 왜 분내며 안색이 번하냐 하시면서 선을 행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돌직구를 던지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만약에 하나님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마음이 확 다 드러나고 그러면 너무 부끄럽고 화가 나지 않겠습니까? 이 장면을 보면 하나님께서 너무 하시는 것 같아요. 제물을 안 받은 것만 해도 화가 나는데 와서 마음을 다 헤집어 놓는 거죠. 그런데 이 구절에 놀라운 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가인을 지켜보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인에게 친히 다가가서 말씀하신다는 거죠. 오히려 아벨에게는 하나님께서 한마디도 안 하세요. 희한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오직 가인에게만 말씀하셨다고요. 가인의 내면에 그 악이 가득했고 하나님은 그 죄에 삼켜버리는 가인을 그냥 두실 수가 없었던 거예요. 왜요? 가인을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7절 하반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세요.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나님은 가인이 죄를 다스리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죄에게 무너지는 자가 아니라 죄를 이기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어요. 그러기 위해선 선을 행해야 된다라고 말하셨죠. 선을 행하지 않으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엎드려 있다는 단어는 맹수가 먹이를 낚아채려고 이렇게 딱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기회가 되면 확 뛰어오르죠. 이게 맹수예요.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이렇게 경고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여기에 삼켜지면 죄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신하라 깨어라 말씀하죠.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 이유는 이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였어요. 지금 너의 마음속에 있는 악을 보아라. 너는 지금 이렇게 나를 믿는 척하면 안 된다.
그 안에 있는 악이 너를 잡아먹기 전에 지금 깨어서 회개하라, 돌이켜라 라고 경고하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의 거절은 재앙이 아니라 가인을 향한 사랑이었어요. 가인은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켜야 했습니다. 하지만 가인은 분노했죠. 하나님께서 자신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다는 것에만 몰두하고 있어요. 왜 거기에 몰두할까요? 내가 하나님보다 높아지는 교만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내 제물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내 뜻대로 하나님이 움직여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교만이 있는 거예요. 왜 내 제물을 안 받으시는 거야? 근데 아벨의 제사는 받았다고 불공평해. 내가 뭘 잘못했길래 하나님 나한테 이러시는 거지? 이 가인의 마음이었죠. 가인은 억울했을 거예요. 답답했을 거예요. 맞아요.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마음이 교만이라고요. 왜 그럴까요? 제물을 받고 안 받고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역이죠. 오히려 인간은 제물을 드릴 자격조차 없는 존재가 인간이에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도 은혜로 받은 것이잖아요. 값없이 은혜로. 죄인된 나를, 아무 보잘것없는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의 사랑에 감격하는 것을 잊어버리고 어느새 믿음을 권리로 하나님께 따지고 있는 우리의 모습도 이 안에 있죠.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십니까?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에게 따질 자격이 있습니까? 가인은 하나님을 정죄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익한 종이 되라고 말씀하세요. 누가복음 17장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 보상 심리를 가지면 안 됩니다. 그러면 가인처럼 정죄하고 평가하며 교만해져요. 받은 것보다 받지 못한 것에 분노하게 됩니다. 그러면 죄에 삼켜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 8절입니다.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아멘. 끔찍한 인류 최초의 살인이 벌어졌죠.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죄에게 삼켜졌기 때문이에요. 가인은 아벨을 들로 불러냈습니다. 들은 사람이 없는 광야예요. 이건 사람들이 이미 작은 도시를 만들어서 살았다는 반증인데 가인은 사람이 아무도 없는 곳에서 완벽한 범죄를 꿈꿨어요. 결국 인류 최초의 살인이 벌어졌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있어요. 아벨이 반항하거나 도망갔다는 얘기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도 이 상황을 그냥 놔두십니다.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의인인 아벨, 하나님께 의로운 제물을 드린 아벨이면 하나님께서 갑자기 나타나셔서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이러고 살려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냥 두셨어요. 그 답이 9절에 있습니다. 창세기 4장 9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아멘. 아벨을 죽인 후에 가인은 죄를 숨겨요. 하나님 물어보셔도 모른다고 잡았대요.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따지죠. 죄로 인해 완전히 망가져버린 인간의 내면을 보여줘요. 여기서 정말 놀라운 건 범죄한 가인이 숨지 않는다는 거예요. 원죄를 범했던 아담과 하와는 두려움을 느꼈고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어요. 그런데 가인은 당당해요. 여기서 인간의 뻔뻔함이 보이죠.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세상을 만들려는 인간, 죄에 대한 부끄러움이 사라진 세상을 만들려는 인간의 죄의 본성이 있어요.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이 틀렸다고 주장하는 거죠. 이런 현상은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더 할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상황에 대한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아벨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호소하는 거죠. 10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아멘. 아벨의 핏소리가 호소했기에 가인의 죄가 드러났다는 거죠. 그래서 죄를 숨길 수 없게 된 거예요. 지금 이 세상에는 수많은 선과 악의 기준이 존재합니다. 말로는 어떤 것도 증명할 수 없는 세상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는 더욱 행동으로 증명하는 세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고난을 주세요. 고난 중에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그게 진짜라고 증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난은 믿음을 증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순교의 피를 흘리셨죠. 사도행전 7장의 스데반 집사의 순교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여러분, 이 스데반 집사는 성 밖에 내쳐져서 돌에 맞아 순교했어요. 그런데 어떤 반항도 회피도 하지 않아요. 하나님도 놀라운 기적으로 스데반을 구해내지 않으십니다. 대신 성경은 그 장면에 사울을 등장시킵니다. 사도행전 7장 58절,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여기에 스데반의 사명이 있었습니다. 순교로 삶을 마치는 사명이었어요. 그 순교의 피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사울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섭리죠. 아벨도 마찬가지 아니었을까요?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면 아벨의 인생은 허무한 인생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 꼭 필요한 인생이었어요.
아벨의 죽음을 통해 가인에게 엄중한 심판이 내려졌고, 그로 인해 죄가 드러나게 되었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구속사가 진일보하게 되었기 때문이죠. 본문 11절 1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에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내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넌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아멘. 아벨의 피가 가인의 죄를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가인은 땅에서 저주받는 자가 됐죠. 원죄의 저주에 더해져 밭을 갈아도 다시는 효력을 주지 않는 끔찍한 저주를 받았어요. 본래 농사짓는 자였던 가인에게 이 저주는 그의 정체성을 완전히 앗아버리는 저주였습니다. 이제는 땅에 경작하라는 그 명령마저 잃어버리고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게 인간에게 주어진 죄의 결과고, 그 죄의 고통이 있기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을 찾게 되었다는 거죠. 아벨의 피가 만든 구원의 역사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렇게 저주를 받자 이제서야 가인은 하나님께 매달려요. 자신의 죄벌이 너무 무덥다는 거죠. 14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말해요. 가인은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이전에 아벨을 죽였을 때는 느끼지 않던 두려움이죠. 내가 죽음 당할 것 같은 그 이기적인 마음이 가인에게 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15절을 말씀하십니다. 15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아멘. 가인은 이기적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기적인 가인을 보호하시는 것처럼 보여요. 죽지 않도록 표를 주셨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15절은 가인에게 주어진 은혜가 아닙니다. 15절의 중간을 보세요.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가인에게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지만 그 이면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해치면 또 다른 보복자가 나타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간이 인간을 심판하고 정죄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선과 악, 옳고 그름의 판단은 하나님께 있기에 우리는 인간의 심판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믿고 이 땅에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세상은 복잡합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인간이 다 판단할 수 없어요. 그런데 인간은 선악과를 먹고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됐죠. 그게 지난주 말씀 내용이잖아요. 하나님은 그 선과 악을 판단하려는 인간의 마음을 내려놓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각자의 생각은 가질 수 있지만 남을 판단하는 건 조심해야 하는 겁니다. 자칫 내 기준으로 남을 정죄하기 쉽고 그 정죄와 비난을 예수님은 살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5장 21절 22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아멘. 무서운 말씀 아닙니까? 형제에게 화내는 자도 심판을 받는데요. 여러분, 화 안 내보신 적 있으세요? 형제를 대하여 라가, 이 라가는 욕이에요. 욕을 하는 자도 공회에 잡혀가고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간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가인의 살인이 마음에서 시작됐기 때문이에요. 아벨을 향한 시기심과 하나님에 대한 분노, 그 마음이 살인이라는 행동을 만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살인이 시작된다라고 말씀하세요. 지금 우리에게 이 세상에 꼭 필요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판단하고 정죄할 자격이 없는 존재예요. 선악을 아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이기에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러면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심판하세요. 여기에 필요한 게 믿음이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나 믿으며 맡겨드리는 삶의 태도. 사도 바울은 그런 믿음의 태도를 로마서 22장 19절부터 21절에서 명확하게 명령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여러분, 정말 아멘이십니까? 성경은 친히 원수를 갚지 말라고 합니다. 그런데 세상은 악이 가득해서 우리에게 계속 속삭여요. 원수를 갚아야 된다고. 선악을 판단하고 구분하고 정죄하고 배척하라고 말해요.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손에 맡기라고 명확하게 말합니다. 그게 선으로 악을 이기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억울한 십자가를 묵묵히 담당하셨어요. 그 고난을 외면하거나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보혈을 흘리심으로 죄인을 죽기까지 용서하시고 사랑하셨어요. 그게 구약의 율법과 신약의 복음의 차이예요. 히브리서 12장 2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예수님의 피와 아벨의 피는 전혀 다른 거예요. 구약에서 아벨의 피는 호소하는 피였습니다. 복수해달라고, 하나님 갚아달라고 호소하는 피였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보혈은 용서하는 피예요. 여기에 구약과 신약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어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용서받은 자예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혹시 분노하는 마음이 있으십니까? 누군가에게 원수 갚으려는 마음이 있으십니까? 그 마음을 내려놓는 것이 살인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반대로 그 마음을 내려놓지 못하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정죄한다면 예수님 앞에 살인하는 자와 같아지는 거죠. 어쩌면 지금도 가인의 살인은 우리의 삶 속에 계속 일어나고 있는지도 몰라요. 정죄하고 비난하고 판단하는 우리의 말을 통해서. 사랑하는 양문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랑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죄인을 죽기까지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 말씀 앞에 순종할 때 우리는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을 내어주라고 하셨어요. 이해할 수 없죠. 그러면 안 될 것 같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상황을 알고 계세요. 당장은 악인이 잘 되는 것 같고 당장은 내가 무언가를 해야 할 것처럼 느껴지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상황 끝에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내리시는 분이에요. 그 하나님을 믿고 이 땅에서 주어진 고난을 넉넉히 감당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그 심판을 믿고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많아요. 의인이 고난을 받고 악인이 형통해 보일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상황을 다스리고 계시다는 걸 믿어요. 그래서 고난당해도 이길 수 있고 답답해도 소망을 노래할 수 있죠. 하나님 바꿔주신다 믿고 하나님 역사하신다 믿기 때문에. 그게 시편 34편 19절 말씀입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느니라. 아멘. 고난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이 땅에서 사랑하며 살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게 가인과 같이 살인하는 자가 되지 않는 방법이에요. 우리의 마음속에서 악한 마음이 일어날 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이번 한 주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